자, 오늘 바이넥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황금색 선이 세력들이 단기 생명선으로 보는 이십 일 이동평균선인데 최근에 이십일선에서 지지가 나오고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저점을 높여가면서 지금 신고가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주주분들 지금 바이넥스 분위기 너무나 좋죠. 그죠? 재료도 좋고 지금 재료 같은 경우는 생물보안법, 자, 미 대선을 앞두고 정치적, 정책적으로 지금 보안 관련된 이슈가 있는 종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장 분위기와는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자, 시장 역행주라고 볼 수 있죠. 최근에 미증시 하락에 따른 영향으로 지금 국내 증시는 이렇게 곤두박질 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바이넥스는 반대로 우상향 기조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건 어떤 걸 의미하냐면 세력들이 시장과 상관없이 상승에 대한 의지가 강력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주식으로 돈을 벌려면 시장과 상관없이 가는 세력 매집주만 공략해야 우리가 이 신고가 구간, 단기적으로는 이만 오천 원, 장기적으로는 삼만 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재료 제가 간단히만 말씀드리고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자, 이 타이밍 싸움에 대해서 한번 실전 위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트럼프와 해리스 둘 다 수혜를 받는 미 정책 수혜주입니다. 자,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어떤 부분이냐면 생물보안법이거든요. 이거는 골자가 중국을 견제하겠다라는 겁니다. 중국에 관련돼서 바이오 산업을 보호하겠다. 자국 보호법이에요. 그래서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연내 통과될 것이고 정당과 후보를 떠나서 국가 차원에서 법안의 필요성을 크게 인식하고 있다. 중국을 대상으로 한 규제를 강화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위탁 생산 개발 씨디엠오라고 합니다. 바이오 기업들의 수혜도 유효할 전망인데, 자, 생물보안법은 중국 바이오 기업의 활동을 제한하기 위한 미국 법안이에요. 그러면은 중국 바이오 기업을 제한하게 되면 반사 이익으로 우리나라 기업이 수혜를 받는다라는 게 골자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미국 정부와 산하기관, 정부 예산을 지원받는 기업이 중국의 바이오 기업과 거래하는 것을 금지하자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그래서 올해 일월에 미국 하원에 제출된 법안인데 상원, 산, 상원 상임위 문턱을 넘은 데 이어서 지난 오월 하원 상임위원회 감독 및 책임위원회에서 찬성 사십, 반대 일로 통과됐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상원 전체 회의와 대통령 서명 등만 납두, 앞두고 있는데, 자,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어쨌든 이 법안은 대선 결과에 상관없이 추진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수혜주로 바이넥스를 좀 볼 수가 있고, 특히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바이오 의약품 씨디엠오 전문 기업으로 유한양행, 셀트리온 최근에 급등하고 있죠.
자, 이런 관련 종목으로 볼 수가 있고, 지금 이 대선 같은 경우는요. 자, 미국 대선 있죠? 여기에서 정책적으로 하나만 엮여도 급등 나오는 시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지금도 사실상 매수 타점으로 공략을 해도 되는 자리입니다. 자, 최근에 시장 대비해서 힘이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지금 계속해서 이 저점 라인, 자, 이 저점을 높여가면서 핸들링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자, 조금만 더 큰 흐름으로 보시면은 우리가 주봉을 볼 때, 자, 최근에 큰 흐름 봤을 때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고점 이후에 몇 년 동안 재미가 없지 않았습니까? 자, 거의 아작났잖아요. 그죠? 그런데 최근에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 즉 세력에 뭐가 들어온 겁니까? 돈이 들어왔잖아요. 돈이 들어왔다라는 것은 주봉상 저점을 잡고 최근에 올려주고 있죠. 상승 랠리에 나오고 있고, 특히 앞선 고점을 돌파하고 나서 지지라인, 그리고 다시 반등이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은 자, 지금 매집한 물량이 있죠. 이거를 던지려면은 이렇게 끌어올려야 돼요. 그래서 이 매물 소화하는 척 할 때 우리는 매도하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지금 만약에 조금 더 오일선 깨고 이렇게 이만 원 초반대까지 오더라도 너무 좋고, 여기서 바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결국 거래량이 터지는 그 시점, 여기서 또다시 뭐가 나온다? 신고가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이넥스 같은 경우, 자, 최근에 수급을 좀 보면은 이번 달만 좀 챙겨 보더라도 누가 미친 듯이 매수를 했습니까? 자, 개인 매수했습니까? 아니에요. 이번 달 전체적으로 매도했죠. 외국인 매도했습니다. 여기 따라가면 돈 못 법니다. 자, 지금 매도했는데 여기 따라가면 안 되고, 기관이 백이십오만 주 지금 이번 달 매수하지 않았습니까? 왜 매수했겠습니까? 결국 상승 구간이 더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보시면 눈에 띄는 게 내 연금으로 사고 있네요. 그죠? 자, 바이넥스 연기금을 사고 있는 이유는 일단 기업이 안정적이고 보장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모펀드도 최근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 둘이서 사고 있고, 그 외로 이제 뭐 보험, 금융투자, 투신 번갈아 가면서 사고 있는데, 결국 중요한 거는 지금 시장에서 기관이 물량을 잡고 있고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기관이 수익을 내려면 끌어올려야 되겠죠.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는 이 종목 추가적으로 상승 랠리가 나올 거고, 자, 특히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최근에 이 저점 구간 세력들의 지지 라인을 보고 들어가서 한 달 만에 우리가 대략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이제 수익 청산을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도 강조드렸던 내용이 재료가 너무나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바이넥스 보내드리면서 미국 생물보안법 대선 정책주고 또 셀트리온 시밀러 씨엠오 수혜주다. 셀트리온이 협력사거든요. 그래서 신고가 눌림목 매수 타점에서 공략을 해봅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월 이십구일 이때 장 끝나고 보내드렸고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 오백칠십오 분 싹 다 보내드렸습니다. 당연히 매수 구간 목표가를 잡아드리다 보니까 편안하게 분할 매수하고 목표가 도달하면 매도를 하면서 우리가 한 달 정도 끌고 가서 대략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이제 수익 청산을 했고 손절가도 짧게 잡아드렸죠. 결국 지금 시장에서는 이렇게 힘 있는 종목, 즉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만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데, 자, 이때 보시면은 오월 이십구일 수요일이었습니다. 수요일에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 자, 우리가 이런 세력들의 매수 타점은요, 결국 지지라인, 자, 앞선 이 지지라인 있죠? 이걸 확인하고 고점을 지지해주는 모습 확인하고 세력들의 돈이 들어온 걸 또다시 확인하고 그 다음에 우린 눌림목에서 공략해야 빠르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시장은요, 계속해서 이런 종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최근에 들어갔던 리가켐바이오도 오늘 삼십삼 퍼센트 수익 구간 진입을 하면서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결국 이 목표가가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비중은 얼만큼 남기고, 그리고 구만 원 돌파하면 십만 원까지 갈 수 있는지 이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거고, 자, 최근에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지금 저번 주에 들어가서 십 퍼센트 단타 구간, 단타 매매하신 분들한테도 자리가 너무 좋습니다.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수익 매매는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자, 이러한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거고, 이런 전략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번 주 같은 경우도 우리가 크게 수익 냈던, 뭐 단기적으로 크게 수익 냈던 바이오, 동구바이오 제약이 있었죠. 자, 돈이 들어온 섹터, 돈이 들어온 종목은요, 계속해서 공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세력 타점에서 잡아드렸고 이십칠 퍼센트 급등 양봉 나올 때 결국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냐, 자, 이런 부분을 같이 소통하면서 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구바이오 제약 같은 경우도 자, 매수 진입 타점 이 구간에서 왜 단타로 봐야 되는지 좀 잡아드리면서 계속해서 우리가 돈이 들어온 종목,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뭐 두산에너빌리티 이 종목도 영상을 통해서도 잡아드렸고 시총이 워낙 크다 보니까 개미 털리는 자리는 반대로 들어가야 됩니다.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시장은요, 돈이 들어온 종목만 공략해야 되고, 지금 바이넥스도 돈이 들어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이 돈이 들어온 걸 보고 매수 타점을 잡았던 거고, 지금은 단타 자리로 좀 공략을 해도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장 우리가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자, 전체적인 우상향 기조가 이어지고 있죠. 상승 다음에 조정, 조정이 끝나면 급등이 나와요. 시장 분위기는요, 조정이 마무리되면 급등이 나오는 분위기입니다. 지금도 이번 주에 에프오엠씨 회의만 끝나면요, 또다시 바닥 잡고 이렇게 올라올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는 대선 정책주, 돈이 들어온 종목 공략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시장 내가 좋은 건 알겠는데 혼자 주식하다 보니까 계속 계좌 까먹고, 그리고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몰라서 우왕좌왕 하다가 좋은 시장 끝내는 분들, 자, 지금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이 소통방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 더보기라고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제가 링크를 이렇게 남겨놨거든요. 자, 그런데 공개적으로 남겨놓다 보니까 간혹 광고업자, 영업자분들이 제 정보 그리고 종목을 그대로 뺏겨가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되는 게 아니라 입장 대기라고 뜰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 개인 번호 남겨놨거든요. 그래서 구독이라고 우리 구독자 인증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승인을 해드리고 있고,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남겨주시면 조금 더 빠르게 승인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를 올려놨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내가 실시간 대응 전략 필요하신 분들 부담 없이 남겨주시면 제가 승인을 해드릴 거고, 이 링크 클릭하시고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바이넥스는요, 계속해서 이 추세대로, 자, 밀리면 더 좋다. 자, 더 담아도 됩니다. 만약에 밀리지 않고 가면은 내일이나 이번 주 계속 이런 상승 파동이 나오겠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도 단타로도 이만 오천 원까지 끌고 갈 수가 있고, 뭐 최근에 시장에서 힘 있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제 영상 혹시 처음 보신 분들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타점이라든지 어떤 부분 봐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지금 이 바이넥스 계속 끌고 가면서 혹시나 보유하고 있는 분들 신규로도 단타로도 좋다, 이것만 기억하시고, 자, 지금 시장 힘 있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같이 들어갔던 세력 매집주 대봉 엘에스 같은 경우도 세력들의 돈이 들어온 걸 확인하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없을 때 눌림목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죠. 그래서 같이 들어가서 자, 삼 주 정도 우리가 끌고 가서 오십 퍼센트가량 수익 청산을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이때도 어떤 걸 좀 강조드렸냐면은 일단 재료가 너무나 좋습니다. 말씀을 드렸었죠. 왜냐하면 대봉엘에스 정부 과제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 엮이면서 자, 시장 주도 섹터 바이오에 돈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신고가 눌림목에서 매수 타점 잡아드렸어요. 이때가 칠월 십일일 제가 장 다 끝나고 그죠? 분석하다가 이때 미리 다음날 준비하시라고 육백삼십오 분 싹 다 보내드렸습니다. 당연히 매수 구간 목표가 잡아드렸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자, 한 달 정도 끌고 가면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우리가 목표가도 미리 잡아드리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조금 편안하게 분할 매수하고 끌고 가면서 이제 수익을 냈던 종목인데, 자, 목표가는요, 전고점 딱 돌파할 때 그냥 매도하셔야 돼요. 욕심내면 안 됩니다. 지금 시장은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자, 한 번에 크게 먹으려고 하면 안 되고, 자, 여기에서 들어가서 끊고 나오고 또 다른 종목 들어가서 끊고 나오고 이런 전략으로 내 계좌를 우상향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칠월 십일일, 자, 이때 제가 시그널 보고 그 다음에 눌림목 잡아드리고 단기 상승으로 수익을 냈던 효자 종목이었는데, 지금 시장 이런 종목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시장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십일월에 미국 대선 있지 않습니까? 대선 정책주는요, 대부분 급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한테 기회가 오고 있는 시장이고 기회가 온 겁니다. 자, 그런데 나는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모르겠다. 내가 어디서 매수를 해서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고 어떤 재료가 있는지 어떤 정보가 있는지 모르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제 개인 번호거든요. 공일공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다음에 들어갈 세력 매집주, 대봉 엘에스 같은 단기 공략주 잡아드릴 겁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는데, 다만 제가 원하는 조건은 딱 한 가지예요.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지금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자, 좋아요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응원이 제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보답하고 챙겨드릴 거예요. 그래서 나는 단타, 뭐 단기 공부하고 싶다, 시장 주도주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자, 제가 소통방 말씀드렸었죠. 소통방 요청해 주시면 되고, 나는 세력 매집주가 조금 더 필요하다 하신 분들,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한 번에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 걸릴 수 있다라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세력 매집주는 이 타점이 중요해서 좋은 자리 왔을 때 보내드려야 우왕좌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 어떤 형태로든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좀 챙겨 드릴 거고, 지금 시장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거지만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은요, 증시 하락하더라도 상승 나옵니다. 시장과 상관없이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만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주식으로 대박나길 바라면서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